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농장 티비입니다. 오늘이 벌써 시월 삼일이 되었네요. 금년 겨울은 정말 엄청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그런데 봄도 조금 빨리 온 듯합니다. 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빨리 이렇게 진달래가 꽃이 피고 생강나무도 꽃이 벌써 피었습니다. 지금 양지에는 어, 개나리가 만발했고 아직 삼벗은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삼벗이 피고 지고 떨어질 때 저희 야생산삼농장 산삼들은 지상부가 고개를 쳐들고 올라오는 시기라 봐주시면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어, 올해 벚꽃이 삼벗이 빨리 피면은 역시 산삼도 지상부가 빨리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 오늘이 벌써 시월 삼일인데 며칠째 날씨가 상당히 에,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작년 구월에 가져온 큰 삼들을 오늘 이 시간에 봄에 일부는 작년 가을에 시월 말에 많이 심었습니다만은 이제 올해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해 뒀던 삼들을 오늘 우리 여러 회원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했듯이 제가 약 한 삼십 개의 큰 삼들을 오늘 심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야생산삼은 이 산양삼과 달리 작년 구월에 채취해서 가지고 온 삼들을 이렇게 약 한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약 한 칠 개월 동안 냉장고에 보관해 두었다가 다시 이렇게 심어도 이상 없이 지상부가 잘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오늘 우리 회원 <laughs> 여러분들에게 약속 시간을, 약속을 했던 것을 약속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앞주에는 상당히 이 온도 차이가 심했고, 어, 개물통에도 어, 얼음이 끙끙 얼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이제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날씨가 상당히 이 무더워진다고 하고, 또 내일 오후부터 이곳 중, 영서지방과 전국에 많은 비가 온다고 그러니까 아, 오늘이 시기라 생각이 들어서 냉장고에 비치해둔 삼들을 가지고 꺼내서 오늘 이렇게 에, 화전민들이 쓰는 저 괭이, 어, 괭이로 이렇게 에, 땅을 좀 파고 약 삼십 개의 삼들을 어, 이렇게 나무 뿌리도 자르고 이렇게 복토로 해서 대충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곳 위치는 우리 제일 농장 제일 정상입니다. 여기가 약 한 해발이 한, 어, 육백칠십. 네. 그리고, 어, 이 망천한 저 뒤쪽이 제이 농장이고, 아, 이곳이 제일 농장입니다. 이 일 농장 삼 계곡 정상에 오늘 이렇게 땅을 파보니까 뭐 토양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이렇게, 어, 전나무와 소나무와 또 활엽수가 이렇게 혼합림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낙엽층도 어느 정도, 어, 부엽토도 좋고, 뭐 저 밑부분 하단 부분보다는 훨씬, 어, 토양이 이 좋지는 않네요. 이 처음으로 이 큰 삼들을 이 산 정상 위쪽에다가 오늘 한번 심어 보고 또 어떻게 될란지 또 이렇게 한번 또 경험을 쌓아 보겠습니다. 어떻게 뿌리가 잘 내려가는지. 그래도 뭐 이 정도 토양이면은 충분히 야생산삼이 자라는 데는 어, 이상이 없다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약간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저 위쪽에 어, 모판을 조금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저는 다양하게 부엽토가 좋은 쪽과 경사진 쪽, 또 약간 이 경사가 많이 지지 않는 곳, 이런 곳에 다양하게 이 큰 삼, 삼들을 많이 심어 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을 내어서 그 약속을 지키게 되면 상당히 어, 마음이 흐뭇합니다.
그래도 <laughs> 오늘 화전민들이 서는 깽이로 이 땅을 팠는데, 제가 오십 대 중반에 들어왔을 때는 힘이 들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약 삼십 개의 이렇게 땅을 파는데도 이제는 힘이 드네요. 제가 벌써 이곳에 들어온 지도 벌써 십팔 년을 맞이합니다. 그러고 지금껏 이천오 년도부터 지금껏 이 중국 삼은 아닙니다. 절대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이 방송상 아직까지 그곳에 있는 좋은 삼들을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그곳에 좋은 종자를, 큰 삼들을 가져와서 종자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삼입니다. 내가 언젠가는 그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예, 그 점 꼭 이해를 해 주시고, 왜 내가 그렇게 말을 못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는 아, 여러분들이 예, 이해를 해 주면 좋겠습니다. 딴 이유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 유튜브도 <laughs> 전 세계로 다 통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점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고, 제가 가부간 어, 뭐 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삼이 어디 삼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입으로서 말을 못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뭐 어떤 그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살아있을 때까지는 그곳에 좋은 훌륭한 오래된 이렇게 삼들을 많이 가져와서 종자를 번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막 그건 그 정도로 이야기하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알지만은 세상 눈이 이렇게 옥비녀라고 그러죠. 옥비녀가 어느 정도 자랐습니다. 조금 자란 것도 있고, 예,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예, 올 봄에 나오는 데는 이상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이렇게 새파랗게 이제 나온 것도 있고, 절대적으로 야생삼은, 야생삼은 이 정도만 옥비녀가 나와도 자생력이 강한 식물이기 때문에 사멸치 않고 나온다는 것을 또 한, 약 한 달 후면은 어, 분명하게 여기에서 이 지상부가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예, 제가 오늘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약속했듯이 이 삼이 지상부가 올라오는 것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제 옥빈자가 초기 이제 좀 나왔지요. 예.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이 야생산삼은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될 것입니다. 자, 예를 약 한 삼십 개를 제가 오늘 이렇게 땅을 복토로 해서 이렇게, 예, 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눕혀도 되고 바로 이렇게 꼽아도 되는데, 모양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눕혀 심으면은 이 뿌리가 부엽토가 많은 쪽으로, 부드러운 쪽으로, 토양이 좋은 쪽으로 이 뿌리가 이렇게 차들어갑니다. 좋은 영양분을, 어, 흡수하기 위해서. 그 점 알아두시고, 자,